할렐루야. 오늘 함께 읽으실 말씀은 요한복음 5장 39절부터 47절까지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5장 39절부터 47절까지 말씀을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요한복음 5장 39절부터 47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읽었습니다. 오늘 전체적인 본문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유대인들에게 성경의 증거와 또 그들의 불신앙을 지적하시며 또 그들이 존경하는 모세의 그 율법이 바로 예수님을 증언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밝히고 있는 것입니다. 이 본문에서 예수님은 성경의 목적이 바로 예수님 자신을 증언하는 데 있음을 말씀하시며 유대인들이 성경을 연구하면서도 그 본질을 깨닫지 못한 점을 경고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39절 말씀 보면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은 줄 생각하고 성경을 연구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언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성경을 영생을 얻기 위한 수단으로 연구하고 있음을 지적하고 계십니다. 그들은 성경의 가르침을 지식적으로 탐구하고 또 율법을 준수하는 것을 통해서 스스로 영생을 이룰 수 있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구원은 절대적으로 타력 구원인 것이죠. 죄 있는 우리가 사람이 죄 있는 자기 자신을 절대 구원할 수 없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성경의 진정한 목적이 예수님에 대한 증언하는 것임을 말씀하십니다. 완전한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증언이 바로 성경인 줄 믿습니다. 구약의 모든 말씀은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예고하고 있으며 또 예수님을 통해 성취될 구원의 진리를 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성경을 진정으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을 통해 성경의 의미를 볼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구약 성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의 말씀이 구약 성경입니다. 또 신약 성경을 시작하는 이 복음서의 말씀은 오신 메시아께서 이 땅 가운데 사역하신 모든 것을 기록한 것이 바로 복음서의 내용입니다. 또한 성경의 마지막인 계시록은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기록이 바로 요한 계시록의 말씀인 것입니다. 성경에 예수 그리스도가 빠지면 이것은 더 이상 성경이라고 말할 수 없는 것이죠. 성경의 유일한 가장 중요한 핵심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신 줄 믿습니다. 이 40절 말씀 보면 그러나 너희가 영생을 얻기 위하여 내게 오기를 원하지 아니하는도다. 유대인들은 영생을 얻기 위해 성경을 연구하면서도 정작 영생의 근원이시고 영생을 주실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께 오기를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는 그들이 성경의 본질적인 의미를 놓치고 있는 것을 보여주는 것이죠. 예수님을 믿음으로써 영생에 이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자신의 의와 율법 지키는 것에만 의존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도 종종 성경의 말씀을 지식적으로만 이해하려고 할 때 예수님께 대한 그런 믿음의 본질을 놓칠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경고의 말씀으로 들어야 할 줄 믿습니다. 이 성경 자체만 연구하시는 그런 많은 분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성경 자체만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성경의 주된 내용이 무엇이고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시고 그분을 내가 인격적으로 만났는가 점검해 봐야 하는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분과의 관계 가운데 또 교통함 가운데 하나님과의 형통함을 누리는 것이 바로 우리 신앙생활의 목적인 줄 믿습니다. 어떤 성경을 학문처럼 그렇게 연구하고 그것에 대해 몰두하는 것은 물론 성경을 연구하는 건 좋은 것입니다. 그러나 그 결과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라는 결과가 도출되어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41절 말씀 보면 나는 사람에게서 영광을 취하지 아니하노라. 예수님은 사람들에게서 영광을 받지 않으시는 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사역은 인간의 인정을 받기 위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오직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인 줄 믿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스스로의 영광을 구할 때 우리는 교만하여지고 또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우게 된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사단이 타락하게 된 것이 스스로의 영광을 구하면서 사단은 타락하게 된 것입니다. 우리가 스스로의 영광을 구한다면 우리는 사단의 전철을 밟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우리가 주의해야 할 것은 우리의 모든 신앙생활은 하나님 아버지의 영광을 위한 것이다 라는 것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42절 말씀 보면 다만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 너희 속에 없음을 알았노라. 예수님은 유대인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이 없다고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종교적 열심과 또 율법의 준수에만 매여 있지 그들의 마음 깊숙한 곳에는 하나님에 대한 진정한 사랑은 없었습니다. 이는 그들이 형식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있었지만 사실은 자신의 의를 드러내기 위해 율법을 지키고 있었음을 의미합니다. 성경에 많이 기록되어 있는 어떤 율법을 중요시하는 바리새인들의 어떤 모습들을 보게 되면 그들은 보이는 것에 굉장히 많은 것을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을 보게 되죠. 뭐 모양 자체도 그렇고 그들은 보여지는 것, 또 다른 사람들의 인정받는 것에 굉장히 많은 관심과 또 그런 가치를 가지고 있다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외적인 종교 행위보다 내면의 사랑과 순종이 더 중요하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43절 말씀 보면 나는 내 아버지의 이름으로 왔음에 너희가 영접하지 아니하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예수님은 하나님의 이름으로 오셨지만 유대인들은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습니다. 반면에 인간적인 영광과 자만에 빠진 자들이 오히려 그들에게 영접받는 모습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는 유대인들이 진리를 판단할 수 있는 분별력을 상실하였고 또 세상적인 기준으로 자신들의 생각에 맞는 사람만 또 쉽게 받아들이는 영적 무지함에 빠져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또 세상에 많은 이단들이 있죠. 자기가 하나님이다 이야기하고 자기 이름을 내며 자기가 교주가 되고 자기가 구원의 성령이 된다 막 이렇게 이야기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또 많이 또 추종하고 따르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44절 말씀에 너희가 서로 영광을 취하고 유일하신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영광은 구하지 아니하니 어찌 나를 믿을 수 있느냐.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서로의 영광을 추구하며 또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참된 영광은 구하지 않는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것보다 사람들에게 칭찬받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겼고 또 이러한 마음가짐은 참된 믿음을 가로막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위해서는 세상의 영광보다 하나님의 영광을 추구하는 그러한 자세가 필요한 줄 믿습니다.
45절 말씀 보면 내가 너희를 아버지께 고발할까 생각하지 말라. 너희를 고발하는 이가 있으니 곧 너희가 바라는 자 모세니라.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가장 존경하는 모세가 오히려 그들을 고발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은 모세의 율법을 열심히 지키려 했고 또 모세를 존경하고 사랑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모세가 그들에게 율법의 진정한 의미를 증언하는 자임을 밝히시고 있습니다. 그들이 율법의 본질을 놓치고 있음을 지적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율법은 결국 예수님의 오심과 구원의 사역을 증거하는 그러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모세를 제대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여야 한다라는 것이죠. 46절 말씀 보면 모세를 믿었더라면 또 나를 믿었으리니 이는 그가 내게 대하여 기록하였음이라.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진정으로 모세를 믿었다면 예수님을 믿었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모세의 율법은 예수님의 오심을 예언하며 또 예수님이야말로 율법의 성취자이십니다. 예수님은 모든 구약 성경의 예언을 통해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성취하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메시아이신 줄 믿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율법의 그러한 겉모습에만 집착한 나머지 율법의 참된 뜻을 깨닫지 못하고 또 율법의 완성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보지 못하고 그분을 거부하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마지막 47절 말씀에 그러나 그의 글도 믿지 아니하거든 어찌 내 말을 믿겠느냐 하시니라. 예수님은 모세의 글조차 믿지 않는 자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을 수 없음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구약 성경은 예수님을 예언하며 하나님의 구원 계획을 담고 있지만 유대인들은 그 말씀을 진정으로 믿지 않고 있었습니다. 성경의 핵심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이루실 구원에 있습니다. 또한 모세의 글이 그 진리를 가리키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은 눈앞에 있는 예수님의 말씀과 또 구원의 길을 외면하고 말았습니다. 오늘은 요한복음 5장 39절부터 47절까지 말씀 우리가 함께 나누었습니다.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성경의 참된 목적을 말씀하시며 영생을 얻기 위해서는 예수님께 나아가야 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성경을 철저하게 연구하였지만 그들의 지식은 예수님을 영접하는 참된 믿음으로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또 많은 지식인들이 비슷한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죠. 자기에게 있는 어떠한 지식, 또 철학적인 지식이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 믿는 것이 참 쉽지 않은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이들이 율법을 받아들이는 그러한 태도가 이러한 어떤 학문적인 그러한 태도로 받아들였기 때문에 진짜 이 율법의 핵심이시고 율법의 이 증언이시고 율법의 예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여전히 그 그림자인 율법에 갇혀서 진짜 실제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셨음에도 그분을 영접하지 못하는 유대인들의 모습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모세의 율법이 자신을 증언하고 있다라고 말씀하시며 율법의 본질이 예수님을 통한 구원에 있음을 말씀하십니다. 유대인들은 모세를 존경하면서도 모세가 예언한 예수님을 받아들이지 않았기 때문에 모세조차 그들을 고발할 것이다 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날 우리도 성경을 읽으면서 그 말씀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고 또 그분을 통해서만 영생을 얻는다는 그런 믿음이 우리 가운데 정확하게 있어야 할 줄 믿습니다. 또한 성경의 목적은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과의 화목을 회복하고 영생을 얻는 것입니다. 성경 지식에만 머물러 있지 말고 또 내 거듭난 영 안에 내주하시는 그리스도께서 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또 주님과의 이 교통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형통한 온전한 연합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사랑의 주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요한복음 5장 말씀을 통하여서 이 성경 또 율법의 핵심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구약의 성경은 오실 메시아에 대한 예언이고 또 신약 성경은 주님께서 이 땅 가운데 행하신 모든 사역을 또 주님의 제자들이 하신 모든 사역을 기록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또한 성경의 마지막이 계시록을 통하여서 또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여, 성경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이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게 하여 주시고 그것이 우리 가운데 어떠한 학문이 되지 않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고 그것이 우리 가운데 실제 살아있는 생명의 말씀으로 우리 가운데 역사하심을 바라보게 하시고 우리 안에 내주하시는 그리스도와의 교통을 통하여서 하나님과의 형통한 축복을 놀랍게 누리는 우리 모두 될 수 있도록 주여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말씀이신 생명이신 주님을 찬양합니다. 주님을 사랑합니다. 감사드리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